혹시 오늘 저녁 건강에 좋다고 굳게 믿었던 고소한 견과류 한 줌이 오늘 밤 당신의 운명을 결정할 수도 있다는 생각, 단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너무 과격한 말이라고 겁을 주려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르신들께 괜한 걱정을 안겨드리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은 지난 삼십 년간 이 나라의 심장과 혈관 건강을 연구하며 수많은 어르신들의 안타깝고 외로운 새벽을 마주해야 했던 저의 피눈물 어린 진심의 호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간 대학병원에서 진료하고 있는 심장내과 전문의 한성욱 교수입니다. 제가 만났던 많은 분들이 혈압약을 꼬박꼬박 드시고 의사가 시키는 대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면서 이제는 괜찮다고 한시름 놓았다고 안심하셨습니다. 매일 저녁 잊지 않고 뇌에 좋다며 호두를, 심장에 좋다며 아몬드를 챙겨 드시면서 건강을 자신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새벽 그분들은 다시는 따뜻한 아침 햇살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한밤중에 갑자기 심장이 발밑까지 쿵 하고 떨어지는 느낌, 누군가 목을 조르는 듯 숨이 막혀오고 온몸이 차가운 식은땀에 흠뻑 젖은 채 세상이 빙빙 도는 듯한 끔찍한 경험 혹시 있으셨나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그저 나이 들면 겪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겠거니 아니면 어젯밤 꾼 나쁜 꿈 때문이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정체불명의 공포는 바로 잠들기 몇 시간 전 당신의 뇌를 지켜줄 것이라 굳게 믿었던 바로 그 호두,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 줄 것이라 믿었던 그 아몬드와 땅콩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의 가장 최근 보고에 따르면 뇌졸중 환자 열 명 중 무려 세 명이 깊은 잠에 빠져있는 밤 시간, 그 중에서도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쓰러진다고 합니다. 가족들이 모두 잠들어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가장 깊고 외로운 시간에 말입니다. 저는 평생을 바쳐 이 소리 없는 암살자들의 정체를 파헤쳐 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끔찍한 비밀을 알아냈습니다. 때로는 단 하나의 음식일 뿐인데 잘못된 시간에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면 생명을 위협하는 맹독으로 변할 수 있다는 진실을 말입니다. 제가 말하는 잘못된 시간이란 바로 우리 몸이 하루를 마감하고 잠들 준비를 하는 저녁 일곱 시 이후를 말합니다. 지금부터 저는 왜 이 고맙기만 할 것 같던 견과류가 밤이 되면 우리의 목숨을 노리는 암살자로 돌변하는지, 그리고 호두, 잣, 땅콩 외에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견과류는 무엇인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특히 쉰 고개를 넘어서면서부터 아주 정교하고 예민한 생체 시계에 따라 움직입니다.
해가 지고 밤이 되면 우리 몸의 모든 장기들은 낮 동안에 치열했던 활동을 멈추고 휴식 모드에 들어갑니다. 심장은 평화롭게 천천히 뛰고 혈액의 흐름은 고요한 강물처럼 잔잔해지며 위와 간은 하루의 피로와 독소를 풀기 위한 정비 시간에 들어갑니다. 이때 지방이 번들거리는 음식이나 소금이 잔뜩 들어간 음식이 몸속으로 들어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상상해 보십시오. 모든 직원이 퇴근하고 불 꺼진 텅 빈 공장에 갑자기 엄청난 양의 원자재가 쏟아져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낮이라면 활발하게 돌아가는 생산 라인 위에서 모두 처리해버렸을 그 원자재들이 밤에는 갈 곳을 잃고 공장 바닥에 그대로 쌓여 썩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처리되지 못한 지방과 나트륨이 혈액 속에 그대로 남아 우리 피를 끈적끈적한 기름죽처럼 만들고 혈관 벽을 쇠파이프가 녹슬 듯 시뻘게 부식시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분당서울대병원 연구팀이 육십 세 이상 성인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연구 결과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똑같은 양의 지방을 섭취하더라도 신진대사가 활발한 아침 여덟 시에 먹었을 때보다 모든 기능이 잠든 밤 아홉 시에 먹었을 때 혈액 속 기름 찌꺼기 수치, 즉 중성지방 수치가 무려 두 배 가까이 치솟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끈적하고 탁해진 피가 밤새 우리 몸의 가장 좁고 구불구불한 길인 뇌혈관을 힘겹게 돌아다니다가 어느 한 곳을 콱 막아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수면 중 뇌졸중의 무서운 정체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은 건강의 상징처럼 여겨져 왔지만 밤에 먹으면 조용한 암살자로 돌변하는 음식들입니다. 특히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아마 오늘 밤에도 많은 분들의 식탁 위에 올라와 있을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는 바로 견과류의 왕 호두입니다. 호두가 뇌 건강에 좋다는 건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이죠. 저 또한 어르신들께 호두를 자주 권해드립니다. 호두에는 식물성 오메가쓰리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해서 혈관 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나쁜 콜레스테롤, 즉 혈관 벽에 들러붙어 피의 흐름을 방해하는 기름 찌꺼기를 말끔히 청소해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도 매일 꾸준히 한 줌의 호두를 먹으면 심장병으로 인한 사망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고 발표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섭취 시간입니다. 호두 무게의 약 육십오 퍼센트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몸의 엔진이 하루를 시작하며 힘차게 돌아가는 아침이나 낮에 먹는다면 이 좋은 지방은 뇌와 심장을 위한 최고의 연료가 됩니다. 하지만 엔진이 꺼지고 고요하게 쉬어야 할 밤에 이 지방 덩어리가 뱃속으로 들어오면 우리 몸의 소화기관은 이를 감당하지 못하고 비명을 지릅니다. 소화되지 못한 지방은 밤새도록 혈액 속을 떠다니며 피를 끈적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위장에서는 부패하며 가스를 만들어내 속을 더부룩하게 하고 잠을 설치게 합니다. 밤중에 자꾸 화장실 때문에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개운하지 않다면 혹시 잠들기 전 건강을 위해 드신 호두 때문은 아닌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전주에 사시는 칠십삼 세 박영희 어르신은 잠이 보약이라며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호두 대여섯 알을 꼭꼭 씹어 드시는 게 수십 년 된 낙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갑자기 가슴을 거대한 바위가 짓누르는 듯한 통증과 함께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가셨습니다. 진단명은 급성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밤사이 소화되지 못하고 혈액으로 흘러들어간 지방이 끈적한 핏덩어리, 즉 혈전을 만들어 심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아버린 것입니다. 호두의 놀라운 효능을 백 퍼센트 안전하게 누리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아침 식사 때 드십시오. 떠먹는 요구르트나 신선한 샐러드에 잘게 부수어 곁들여 드시면 맛도 좋을 뿐더러 하루 종일 우리 뇌와 심장을 지켜주는 최고의 보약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고소한 맛이 일품인 잣과 해바라기 씨입니다. 이 둘은 오메가육 지방산 함량이 매우 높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오메가육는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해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지방산이지만 생선 기름에 많이 든 오메가삼 지방산과 균형이 맞을 때만 제 역할을 합니다. 전문가들은 오메가육와 오메가삼의 이상적인 섭취 비율을 사 대 일 이하로 권장하지만 옥수수유나 콩기름 같은 식물성 기름을 많이 사용하는 현대인의 식단은 이 비율이 끔찍하게도 이십 대 일까지 벌어져 있습니다. 이 균형이 깨지면 우리 몸속에서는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걷잡을 수 없이 만들어집니다. 저는 이 상태를 혈관 속의 조용한 산불이라고 부릅니다. 이 산불은 당장 뜨겁거나 아프지는 않지만 밤낮으로 혈관 벽을 그을리고 태워서 약하게 만들고 혈관의 탄력을 앗아가 딱딱하게 만듭니다. 낮에는 혈액순환이 활발해서 그럭저럭 버틸 수 있지만 모든 기능이 느려지는 밤에는 이 염증 반응이 혈관을 더욱 치명적으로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동맥경화가 있으신 분이라면 밤에 드시는 잣 한 줌이 혈관의 약해진 부위를 터뜨리는 뇌출혈의 도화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음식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설마 이것까지? 하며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땅콩입니다. 특히 소금이나 설탕으로 달고 짜게 양념된 볶은 땅콩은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절대 입에 대서는 안 되는 음식입니다. 저녁 식사 후 텔레비전을 보면서 입이 심심해서 무심코 집어드시는 그 짭짤한 땅콩 한 줌. 이것이 바로 당신의 혈관을 병들게 하고 잠든 사이 당신을 위협하는 주범일 수 있습니다. 땅콩 자체는 좋은 불포화 지방과 단백질, 그리고 비타민 E가 풍부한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에 범벅이 된 소금, 즉 나트륨입니다. 한 줌 정도의 양념 땅콩에는 많게는 이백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는데 이는 하루 권장 섭취량의 십 퍼센트에 달하는 무시무시한 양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잠시 영상을 멈추고 제 질문에 한번 답해 보시겠어요? 혹시 어젯밤 주무시다가 소변이 마려워 화장실에 가려고 잠에서 깨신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방광이 약해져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 진짜 원인은 바로 저녁에 드신 소금 때문일 수 있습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의 수분을 붙잡아두는 강력한 성질이 있습니다. 밤늦게 짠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은 혈액 속 소금 농도를 맞추기 위해 세포 속 수분을 혈관으로 끌어들입니다. 이렇게 혈액량이 늘어나니 밤새 신장, 즉 콩팥은 쉬지도 못하고 소변을 만들어내느라 바빠지고 결국 우리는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화장실을 들락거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늘어난 혈액량은 좁은 혈관을 지나는 혈액의 압력, 즉 혈압을 비정상적으로 높입니다. 밤에는 우리 심장도 혈관도 쉬어야 하기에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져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밤늦게 섭취한 나트륨은 잠자는 내내 심장을 쉬지 못하게 하고 혈관을 터지기 직전의 풍선처럼 아슬아슬한 상태로 만듭니다. 대한고혈압학회에서는 이렇게 밤에 혈압이 떨어지지 않는 야간 고혈압이 새벽 뇌졸중 및 심장마비의 가장 강력하고 직접적인 위험 요인이라고 수차례 경고하고 있습니다. 부디 오늘 밤부터는 저녁 시간에 땅콩과 짠 간식을 끊어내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그런데 진짜 무서운 이야기는 이제부터입니다. 문제는 견과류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진짜 위험은 우리가 평생을 먹어온 너무나도 익숙하고 평범한 저녁 식단의 독버섯처럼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음식만 피해도 당신의 내일 아침은 지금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평안해질 것입니다. 첫째, 짠 국물과 찌개, 그리고 김치와 젓갈입니다. 뜨끈하고 칼칼한 국물 한 그릇이 없으면 밥을 먹은 것 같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어르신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된장찌개 한 그릇에는 평균적으로 이천 밀리그램, 김치찌개에는 무려 이천오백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단 한 끼 식사로 훌쩍 넘어버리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밤에 섭취한 이 엄청난 양의 소금은 고스란히 우리 혈액으로 흡수되어 밤새도록 콩팥을 혹사시키고 혈압을 높입니다. 수원에 사시는 칠십이 세 이철수 어르신은 저녁마다 자작하게 끓인 된장찌개에 밥을 쓱쓱 비벼 드시는 것이 평생의 습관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깨어보니 세상이 반쪽으로 나뉜 듯 몸의 오른쪽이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뇌경색이었습니다. 평생의 시름을 달래주던 구수한 된장찌개가 그의 남은 여생을 휠체어에 의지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그는 아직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십니다. 저녁 식탁에서는 국물은 절대 드시지 마시고 건더기 위주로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김치 역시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시면 나트륨 섭취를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달콤한 후식과 당도 높은 과일입니다. 저녁 식사 후 입가심으로 먹는 달콤한 케이크 한 조각, 시원한 아이스크림, 달달한 과일은 하루의 피로를 잊게 해주는 작은 즐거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찰나의 즐거움이 주는 대가는 너무나 혹독합니다. 설탕이나 액상과당 같은 정제당은 우리 몸에 들어오는 즉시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하게 치솟게 만듭니다. 밤에는 췌장의 기능도 현저히 떨어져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 분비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처리되지 못한 높은 당분은 혈액을 설탕물처럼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 안쪽의 부드러운 내피세포에 미세한 상처를 끊임없이 입힙니다. 이 상처가 반복적으로 생겼다 아물기를 반복하면 혈관은 결국 탄력을 잃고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동맥경화로 이어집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이거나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 저녁 일곱 시 이후 정제당 섭취는 독약을 마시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포도나 망고, 잘 익은 바나나처럼 당도가 높은 과일도 저녁 늦게 드시는 것은 반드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튀기고 볶은 기름진 음식입니다. 노릇하게 구운 고등어, 바삭한 돈가스, 고소한 부침개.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는 음식들이죠. 하지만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가득한 이런 음식들은 밤에 우리 몸에 들어오면 소화되지 않고 혈액 속을 떠다니며 중성지방 수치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킵니다.
밤사이 우리 간은 쉬지 못하고 이 지방들을 해독하느라 혹사당하고 혈관은 기름 찌꺼기들로 막혀 신음하게 됩니다. 또한 기름진 음식은 위와 식도 사이의 괄약근을 느슨하게 만들어 위산이 역류하게 만듭니다. 자다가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을 느끼거나 신물이 넘어와 깬다면 바로 이 역류성 식도염 때문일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되도록 찌거나 삶거나 데치는 담백한 조리법을 택하시고 기름진 음식은 신진대사가 가장 활발한 점심시간에 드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저와 함께 딱 한 가지만 약속해 주십시오. 이 영상이 끝나면 부엌으로 가셔서 찬장을 열고 라면 봉지 뒷면의 성분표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나트륨 함량이 얼마인지 직접 눈으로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냉장고 문을 열어 어젯밤 먹다 남은 찌개 냄비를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그 음식들이 당신의 건강을 위한 선물이었는지 아니면 당신의 혈관을 병들게 하는 독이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겁니다. 이 작은 행동이 당신의 내일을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땀 흘려 운동하시지만 오히려 그 운동이 독이 되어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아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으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뇌졸중을 유발하는 치명적으로 위험한 운동 자세들이 있습니다. 첫째, 목을 좌우로 갑자기 획 돌리는 동작입니다. 목에는 심장에서 뇌로 피를 공급하는 가장 중요한 고속도로인 경동맥이 지나갑니다. 이 혈관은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고 찌꺼기가 쌓여 있는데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이 혈관 벽을 찢거나 혈관 속 찌꺼기인 혈전을 떨어져 나가게 해 뇌혈관을 막을 수 있습니다. 목 스트레칭을 할 때는 아주 천천히 오 초 이상 지그시 근육을 늘려주셔야 합니다. 둘째, 무거운 것을 들거나 윗몸 일으키기를 하면서 숨을 참는 행동입니다. 이렇게 되면 순간적으로 복부와 흉부의 압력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혈압이 이백 이상까지 치솟고 약해진 뇌혈관에 엄청난 부담을 주어 터뜨릴 수 있습니다. 무거운 화분을 옮기거나 힘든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입으로 후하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힘을 쓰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셋째, 고개를 심장보다 아래로 깊이 숙이는 자세입니다. 허리를 숙여 신발끈을 묶거나 바닥에 물건을 집을 때 머리로 피가 한꺼번에 훅 쏠리면서 혈압이 높아지고 심각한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벽이나 의자를 잡고 아주 천천히 세 번에 나누어 일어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어르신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린 이 길고 간절한 말씀들을 다시 한 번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호두, 잣, 땅콩 같은 모든 견과류는 우리 몸에 정말 좋은 보약이지만 반드시 아침이나 낮에 드셔야 합니다. 둘째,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세 시간, 가급적 네 시간 전에 마치시고 짠 국물, 단 후식, 기름진 음식은 내 혈관을 녹슬게 하는 독약이라 생각하고 피하셔야 합니다. 셋째, 운동을 할 때는 절대 경쟁하듯 서두르지 말고 목을 갑자기 돌리거나 숨을 참거나 고개를 깊이 숙이는 위험한 동작을 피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육십 세 이후의 건강은 무언가를 더 많이 하고 더 강하게 하는 것으로 지켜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내 몸에 나쁜 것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과유불급의 원칙에 따라 내 몸에 맞는 올바른 방식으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많은 것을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저녁 식사 시간을 딱 한 시간만 앞당겨 보십시오. 국그릇을 작은 것으로 바꾸고 국물 대신 향긋한 숭늉을 드셔보십시오. 잠들기 전 무심코 집어들던 달콤한 과자 대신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하며 드셔보십시오. 이 사소하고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차곡차곡 쌓여 당신의 남은 인생을 지키는 튼튼한 성벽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흐르는 세월의 강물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삶의 지혜를 발휘하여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하나하나에 귀 기울이고 올바른 습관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충분히 건강하고 평온하게 사랑하는 자녀들의 손을 잡고 오랫동안 함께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절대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당신의 소중한 배우자, 형제자매, 그리고 이웃과 친구들에게 꼭 나눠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실천과 공유 하나가 내일 새벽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오늘부터 건강한 저녁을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당신의 굳은 다짐을 한번 남겨봐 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작은 다짐 하나하나가 제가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가장 크고 소중한 힘이 됩니다. 끝까지 귀 기울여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부디 평안하고 건강한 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